어, 여기는 오래된 집을 철거하고 새로 짓는 그런 현장인데, 지금 여기도 보시면 제일 아래에 있는 벽돌은 색깔이 어때요?
진합니다.
네. 이 정원이 안에 들어와야 보인다는 거야. 실내에서 그리고 제일 처음 보여주는 거야. 근데 그걸 막 극찬을 한 집이 있었잖아.
아, 저는 탑쓰리 하우스. <laughs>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실내를 볼까 막 갈등이 되는 그런 느낌의 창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침에 일찍 뜨는 해는 아침에 방에서 맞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동향창이 크게 있는 경우는 아침 일찍 일어나게 만드는 어떤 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걸리버입니다.
안녕하세요, 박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미솔입니다.
안녕하세요, 티엔입니다.
음, 오늘 저희가 날씨도 너무 좋고 현장 점검도 할 겸 해서 현장으로 한번 저희 이제 직원들 데리고 점검차 한번 나와봤습니다. 현재 이제 외장 벽돌이 한참 진행 중이죠.
네,
좀 어수선하긴 한데 그래도 현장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저희가 체크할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낱낱이 현장에서 참 이렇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오래된 집을 철거하고 새로 짓는 그런 현장인데, 원래 이 안전 하이바, 하이바라고 하면 안 됩니다.
하이바, 뭐 안전모.
<laughs> 안전모를 쓰고 들어가야 되는데 내부에는 이제 작업하는 인원이 없고 현재 이제 이 목작업이 완료가 된 상태니까 오늘은 안전모를 착용하지 않는 걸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안에 들어가서 이제 현장을 좀 보도록 할게요. 네. 도로에 이렇게 바짝 붙어 있다 보니 이런 걸 이제 도로 점용 허가를 내서 이제 공용 공간이지만 공사할 때만 점용 비용이라는 걸 내고 이렇게 공사할 때만 저희가 사용을 하는 겁니다. 네. 점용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 이건 어떤 창문이에요?
이거는 화장실 창이고요.
음.
이게 열릴 수 없는 높이에 있긴 한데 그래도 어느, 어느 정도 채광이 확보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음. 몇 뚫었죠? 이걸? 네, 제가 옥의 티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이게 이제 센터가 아니네요.
센터가 아닙니다.
그죠? 네. 이게 근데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다른데, 나는 외부 센터로 잡았어도 좋았겠다는 생각도 드는데 안에 가서 한 번 더 판단해 보도록 할게요. 그거는. 네. 이렇게 띄어져 있는 이유는 뭡니까?
여기가 아무래도 나무다 보니까 물에 계속 노출되면 리스크가 좀 있지 않겠습니까?
아, 네.
그래서 현무암으로
네. 근데 여기는 뭐 물이 들어오는 것도 아닌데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를 한 거네요. 지금 여기도 보시면 제일 아래에 있는 벽돌은 색깔이 어때요?
진합니다.
네. 이것이 보여? 여기는 밝지, 여기는 진하지. 왜 그럴까?
비에 젖어서.
네. 흡수율이 있기 때문에 물을 빨아들였기 때문이에요. 그런 부분들을 이제 우려를 해서 여기도 이렇게 띄워놓는 시공을 한 거죠. 그래서 물에 좀 강한 소재를, 나무보다는 강한 소재로 마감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띄워져 있는 겁니다. 현무암을 이렇게 돌릴 거지, 그죠? 예. 비밀번호 아세요?
이런 건 공개되면 안 됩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여기가 주차장이네요. 그죠? 주차장이 마감이 되기 전에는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가 이제 현관문이 이렇게 되겠죠. 나중에 도어로만 다 막히는 거고, 현관 도어를 열고 주차장으로 진입을 하는 거고, 현관으로 바로 진입을 하는 거죠.
네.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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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구처럼 그냥 일체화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사전 작업 이제 여기가 뚫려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중문이 아직 설치되지 않은 상태. 여기 이게 제가 이제 페인트를 하고 나면 항상 안 보이는 곳인데, 이 코너마다 왜 있는지 아는 사람, 팀장님 말고 이게 왜 있는 거예요?
재료 분리?
재료 분리가 아닙니다. 이거는 강도 때문이죠.
아니,
강도. 석고보드는 코너 부분이 힘이 약하기 때문에 금속을 넣어서 좀 더 이렇게 뭔가 부딪혔을 때 이렇게 툭 칠 수도 있잖아. 그러면 깨질 거 아니에요, 코너가. 근데 금속이 돼 있으면 괜찮겠죠. 네. 그런 어떤 보강 용도로 되어 있는 거고. 안 찍어졌지? 네. 들어오면 난 이, 이 집 설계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이 이 정원이 안에 들어와야 보인다는 거예요. 실내에서 그리고 제일 처음 보여주는 거야. 지금은 <laughs> 이게 참 너무, 너무 좋은 것들이 많이 보이는데, 네. 이건 현장 진행 중이니까 양해를 해주시고요. 쭉 가서 보면, 네. 그러니까 정원과 실내가 같이 보이는 그 집 있었죠? 비슷한 집? 어디였어?
실내와 정원이 같이 보이는 집. 와.
아, 이렇게 딱딱 안 나온다 진짜. 아, 아니지. 근데 그걸 막 극찬을 한 집이 있었잖아.
아, 저는 탑쓰리 하우스.
<laughs> 어.
<laughs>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실내를 볼까 막 갈등이 되는 그런 느낌의 창이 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이건, 이건 왜 이래 여기는?
또 특별한 공간이 여기 폴딩 도어인데, 네, 나중에 시공할 예정이라 막아놨습니다.
어. 어, 어. 폴딩 도어가 들어올 예정인데 폴딩은 아직 막 이렇게 걸치적거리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근데 뭔 막아놔야 되겠고 현장에서 이렇게 막아놓은 거네요.
네. 네. 음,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과정까지 아름다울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이제 항상 보면 좀 아, 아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계단판 만들려고 모아놨네요. 이것도.
<laughs> 착실하게 모아놓습니다, 소장님.
<laughs> 예, 문을 제작하고 남은 걸로 저희가 계단판을 제작을 하거든요. 그거를 이제 버릴까봐 받아놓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여기가 무슨 공간이지?
썰룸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뭔지 알아? 요거, 요거? 요거?
열교환 순환기.
어, 열교환 순환장치 배관이에요. 여기 열교환 장치 순환장치의 배관만큼 내려오는 걸 감안을 해서 우리가 설계를 했죠. 그죠? 그 거기에 간접을 넣기 위한 공간을 만들었고요.
그렇습니다.
네, 이게 썬룸이죠, 썬룸.
네.
네. 근데 덥지 않아요, 아직은.
네.
네. 이게 천장에서 완벽한 단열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밖에 있을 때보다 오히려 춥다고 느껴질 만큼 지금 외부의 열기 차단 효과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위가 이 층이 아니라 이 바로 위가 지붕이에요. 이 위가 밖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붕이라서 지붕 열기가 좀 내려올 수 있는데 그런 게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그게 스카이텍의 효과일 수도 있을 것 같고 꼼꼼한 어떤 단열의 효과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가 큰 창도 있고 뭔가 여기가 제일 좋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거실에서도 할 수 있었지만 뭔가 여기서 계속 이야기를 하게 되네요.
현장 직원들도 여기 너무 좋다고. 이 집만 좀 없앴으면 좋겠다.
음. 그 참 이기적인 생각이죠. 저 집이 먼저 있었는데.
<laughs> 그러게요.
여기가 이제 싱크대가 들어올 자리죠.
네, 이 라인을 맞춰서 키 큰 장이 들어옵니다.
네. 네. 여기 키 큰 장이 들어올 자리를 이제 저희가 미리 벽을 다운을 시켜서 막은 거고, 거기를 띄움 시공하지 않으려고 미리 한 거고요.
네. 이것도 계획이 다 돼 있어야 되는.
네. 네. 여기가 이제 간-, 커튼박스와 간접 조명인가요?
네, 커튼 박스만 있습니다.
네.
간접 조명은 따로 안 했고요.
커튼박스만. 음. 민수 씨, 이게 뭔지 알아? 여기 왜 뚫어, 여기 왜 뚫어놨어요? 어, 네.
에어컨.
에어컨 위치를 잡아놓은 거죠.
네.
그리고 요거는.
잠건구.
어. 근데 전공구가 항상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제 철물점에서 파는 걸 사용을 하면 보기가 안 좋으니까 이게 제일 사용 흔적이 남지 않는 전공구가 표시가 나지 않는 걸로 이제 제작을 한 겁니다. 요거는.
중간에.
예, 여기 화장실, 아까 밖에서 본 화장실이죠.
네.
네. 매립 수전을 한 거고, 이게 이제 최근에 저희가 수도 설비에 대한 부분을 바-, 이 교체를 한 부속입니다. 이게 어떤 화자율이 훨씬 더 적다고 해서 이걸 이제 검증 과정 그리고 후기 이런 것들을 들어보고 교체 시공을 한 상황입니다. 근데 이 창문은 밖에서 보기에 뭐 그렇게 예쁘진 않았거든.
네. 맞습니다.
없는 게 예뻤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자연 채광을 받고자 하는 건축주의 요구가 있었고, 그리고 과하게 높이 올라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몇 가지가 있어요.
네. 네. 네.
그죠? 거울의 간섭이나 또 외부의 어떤 시선이 들어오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한 부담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좀 올렸던 거죠.
네.
네. 화장실에 나오면 또 큰 창이 있어서 굉장히 좀 기분 좋은 어떤 정원을 끌어들인다는 느낌이 있고요. 네.
여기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일단 지나치고 이제 안방으로 가는 복도죠.
네. 네.
네. 여기 조금 복잡해, 그죠? 뭔가 재밌기도 하고.
네, 구성은
네. 여기서부터가 안방의 진입이라고 보면 됩니까?
네, 맞습니다.
네. 안방을 진입하면 여기가 파우더 룸이죠?
네, 맞습니다.
파, powder room, 드레스룸, 드레스룸 안에 작은 밀실.
네.
<laughs> 네, 네.
<laughs> 사장님 서재. 네.
그리고 여기는 전용 변기 공간이고, 여기는 세탁 공간이죠. 세탁기.
네, 맞습니다.
세탁기가 들어가는 공간을 다운시켜 놨고, 샤워하는 공간. 네. 이 창문을 아직 이렇게 뚫질 않았는데 이, 이 부분에 이렇게 창이 또 있습니다. 창이 있고, 이제 매립을 하기 위한 상태를 만들어 놨고요. 네.
저희가 화장실에 하는 마감 있지 않습니까, 대표님?
음, 음. 마감? 뭔 마감?
<laughs>
아, 왜 이렇게 돼 있냐고?
네.
그거는 이, 어, 일 급 비밀이라 안 됩니다.
노출 불가입니다. <laughs>
이거는. 네. 왜 타이벡을 이렇게 해놨냐고 막 할 것 같은데, 타이벡은 뭐 뜨거운 물에 약하다 뭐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테스트 결과값도 없이 하는 얘기고요.
네. 음,
<laughs> 저희가 또 단열재를 또 대고 방수를 하고 이런 과정이 있어서 타이벡만큼 좋은 벽체 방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타이벡으로 일단 이렇게 시공을 해놨고요. 여기 안방. 여기 채광이 굉장히 잘 되네요.
네, 그러네요.
네, 이쪽이 동쪽이지.
동쪽입니다. 네.
그러니까 오전 시간이니까 여기 안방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취향은 동쪽에 배치를 하고, 오후에 석양이 아름다운 곳은 서쪽에 배치를 하고.
네. 네. 네.
근데 석양은 거실에서 보면 되죠.
그럼요.
그죠? <laughs> 네.
<laughs>
근데 이 아침에 일찍 뜨는 해는 아침에 방에서 맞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동향창이 크게 있는 경우는 아침 일찍 일어나게 만드는 어떤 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툇마루도 생길 예정이죠.
예정이죠.
네.
음.
전에 거기 기억이 나는데 해담재 일 층 방의 느낌을 굉장히 내가 좋게 봤던 기억이 나거든요.
아.
이 마당으로 펼쳐지는 이 느낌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평면의 구조로 봤을 때 여기서 굉장히 깊게 보이는 이 느낌을 예, 우리 살리고자 했던 부분이죠.
네. 맞습니다.
네. 이 층으로 가볼까요? 이 층.
네.
네. <laughs> 계단 높이가 몇이야 이게?
백칠십오 저희 항상 설정하는 높이입니다.
백칠십오?
네.
네.
아, 여기가 되게 예쁘다. 요, 여기.
<laughs> 예쁘죠?
네. 작은 삼각형. 요거는 항상 이렇게 보, 볼 때마다 좋은 느낌을 주는 것 같아. 우리 박 팀장님이 좋아하는 거죠. 여기 맨날 간접.
간접 조명
어. <laughs> 네.
하면서 맨날.
<laughs> 간접 있음. 여기 써놨네요. 이렇게 이런 것들이 이제 보이지 않게 되면 이제 작업자들이 바뀌었을 때 어떤 그 배관 상태나, 지금 여기 전기 배관이 이렇게 올라갔던 이 바닥에 이 뚫기 전에 표시를 했겠죠.
네.
여기 올라갔다는 표시를 한 거고, 여기 타카가 안 쐈죠. 여기 이 부분에는. 그런 거 쏘지 않게 하기 위한 어떤 약속의 표시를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네. 빨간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놓은, 해놓은 게 그런 이유고요.
여기는 이제 큰 유리 슬라이딩 도어가 하나 달릴 예정입니다.
음, 여기도 박공이 있네요.
네. 네, 맞습니다.
박공박공이 있습니다. 박공박공.
네.
네. 이 위에도 공간이 더 있죠. 이 박공 위에도.
네, 있습니다.
네. 근데 그걸 다 더 높이 여는 게 아니라 이 크기에 맞는 박공 모양으로 인테리어를 한, 한 거죠.
네. 네. 네.
이게 더 안정감이 있습니다. 요, 요, 요 크기. 여기는 왜 이렇게 돼 있죠?
장이 들어가요.
그렇죠. 장이 이렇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고기는 빼놓고 장이 들어가는 공간 외에 요만큼만 저희가 이제 라인을 잡은 거죠.
네. 맞습니다.
이거 이제 이 층 분배기가 들어가 있는 거고, 여기가 이제 그나마 이제 방수가 어느 정도 돼 있는데, 방수 이 층 이제 화장실 방수 참 골치 아파하죠. 네, 아직 방수가 완벽히 끝나진 않았고요. 저희만의 노하우로 좀 방수를 풀어내고 있습니다. 제가 다음에 기회 되면 한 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또 다른, 여기도 또 박공이네. <laughs>
네, 방, 방은 다 박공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붕의 위에 공간을 그냥 이렇게 평평하게 만드는 것보다는 일이 좀 손이 잡히더라도 이렇게 하는 게 예쁘기는 하죠.
네. 아.
근데 우려하시는 게 요거예요, 요거.
음, 맞습니다.
그죠? 네. 이게 에어컨이 누군가 좀 개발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박공면으로 달려도 될, 이 괜찮은 <laughs> 에어컨을 누군가 삼성, 엘지 듣고 계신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내 말을 듣겠어.
<laughs> 어디 중소기업에서 듣고 있을 수 있습니다.
<laughs> 아무튼 수평으로 해야 돼서 이게 에어컨에 맞춰서 여기만 이렇게 오게트처럼 생기는데, 이런 것도 가능은 하죠.
네.
뭐 예를 들어 여기 붙박이장인데 여기에 설치를 하고 문을 열어두는 거예요.
그렇죠.
예. 뭐 이런 것도 이제 아이디어가 될 수는 있겠지만 약간 또 불, 그런 불편함이 싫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런 건축적인 느낌도 나쁘지 않다고 해서 이렇게 협의를 하고 진행을 하는 겁니다.
리스크를. 음.
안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할 수 있는 옵션은 여기서 이렇게 막는 겁니다. 이렇게 네.
고온별이에 그렇게 돼 있었죠.
예, 컬러타이라고도 하고 이거를 졸음보?
네. 졸음보. 네.
예, 우리나라 말로 졸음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왜, 이, 꽉 조인다고 해서 그런가 봐.
네.
이 졸음보를 이렇게 걸어주고 수평 면적이 자연스럽게 생기면 여기에 이제 넣는 건데, 그러니까 이, 그렇게 하느냐 아니면 이렇게 하느냐를 놓고 고민을 하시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선택을 한 케이스고요. 네, 다른 방법이 있으면 좋겠는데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더 좋은 방법이 있는지. 다 봤나요? 이제 그럼?
네, 다 봤습니다.
네, 네. 어, 갑자기 제가 뭐 준비도 없이 우리 현장 갑시다 해서 나와서 이 현장 점검편을 찍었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유튜브 혹시
네, 이미 다 말해놨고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아, 아, <laughs> 네.
<laughs> 네, 기대하셔도 됩니다.
기대해도 됩니까? 네. 네, 그때 건축주분하고 더 완성된 모습으로 이제 찾아뵙는 걸로 하고 오늘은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다음에 또 더 좋은 콘-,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네.